이사에 대한 얘기가 많은데 실제로 상담을 많이 하시는 것 위주로 말씀 주실 수 있으실까요?
자, 이사를 놓고 정리를 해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이사를 하면 제일 먼저 막막하게 이사라는 단어를 놓고 보면은 어디로 가지? 내가 가야 될 금액과 어느 아파트 몇 층이 좋지? 어느 동네가 좋지? 이 터로 갔을 땐 뭐가 좋지? 많은 생각을 한꺼번에 하세요, 어머니들이. 근데 여러분 제일 먼저 이제 1번으로 하나 알아야 될 게 있어요. 위치. 위치라는 거는 동서남북 이 위치를 놓고 본인 나이예요. 지금 나이 띠에 맞게 어느 방향으로 가야 되는지가 제일 문제예요, 여러분. 대장군이란 이 단어하고 삼살방을 알아야 돼요. 대장군은 가는 길을 막아버려요, 못 가게. 그것을 대장군 방향이라고 해요. 내가 서쪽으로 가려는데 서쪽군에 대장군 방향이 있다 그러면 그쪽으로 이사 가기가 어렵다는 소리예요. 삼살방은 세 가지의 이제 살을 가지고 가는 거예요. 겁살, 재살, 세살. 이 살이 그 방향에서 막고 있다 이 뜻이에요. 그래서 어머니들은 제일 먼저 물어보죠. 2021년에 대장군 방이 어디고 삼살방이 어딥니까? 라고만 얘기하면 어머니들은 다 알으세요. 그쪽으로 갈 수 없는 나이들이 있어요. 특별하게. 남자가 33살이고 42살이고 51세예요. 이거는 2021년 기준으로 지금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이런 분들 문서를 잡고 여자가 34살이고 43살이고 52살에 걸리신 분들이 방향을 서쪽으로 가버리면은 대장군 방에 걸린다 그래요. 서쪽. 그쪽으로는 이 나이를 가지신 분들은 건물, 집, 이사, 집을 짓는 일, 조그맣게 화장실을 갖다가 좀 손을 대는 일, 여기에 다 해당 사항에 걸려서 안 돼요. 아프고 집안에 큰 우환이 와요. 그래서 제일 먼저 아시는 분들은 삼살방이 어딥니까? 대장군방이 어딥니까? 무조건 전화해서 물어봐요. 저 새로 이사갈 집 좋아요? 안 좋아요? 그렇게 물어보시면 <laughs> 여러분도 안 되고, 제일 먼저 대장군하고 삼살방 뜻을 알아야 돼요. 대장군은 절대 그쪽으로 집을 짓거나 그쪽으로 길을 갈 수 없을 때 방향을 못 가게 막는다는 뜻이에요. 그럼 이제 삼살방이 남아있죠. 삼살방은 남쪽이에요. 2021년에는 남쪽이에요. 그리고 삼살방 이제 상문 방향이라고도 해요. 정리를 해드릴게요. 29, 38, 47 남자분들, 30살, 39살, 48에 해당되는 여자분들은 삼살방하고 상문방에 걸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또 그래요. 그러면 벌써 저 집을 얻었어요. 선생님 전화는 안 받고 오래 걸리고 상담은 먼저 저는 집을 계약을 했어요. 이렇게 해요. 자, 사고는 쳤어요.
사고는 쳤는데.
일단 사고는 쳤으니까 이럴 땐 여러분 남쪽하고 서쪽은 삼살방이고 대장군방이잖아요. 차를 한 바퀴를 돌리세요. 반대 방향을 좀 어렵죠. 왜냐하면 이 운전기사 아저씨가 화내요. 내비에는 이렇게 우회전하라는데 좌회전을 해서 가야 돼요. 돌고 돌고 돌아서 들어가야 돼요.
그럼 이삿짐 차를 그렇게 가면 된다라는
그러죠. 이삿짐 아저씨는 화를 많이 내죠.
돌아가야지 되는.
그러죠. 피해서 가는 거죠. 그래서 돌려서 가는 거죠. 어차피 이사는 해야 되고 방은 얻었고 계약은 했단 말이에요. 그럴 때 피해 가는 거예요. 그래서 가야 집안의 흉한 일도 집안의 액운도 막아주는 거예요. 이거는 그러면 어디 기준으로 해야 되나? 2020년입니까? 2021년입니까? 라고 여러분들이 헷갈려해요. 양력으로 1월 1일부터 여러분들이 이제는 막 헷갈려 하세요. 지금 이 소해로 봐요, 쥐해로 봐요, 막 여러분 헷갈렸는데 입춘을 기준으로 하시면 돼요. 여러분 입춘. 입춘은 양력으로 2월 4일이 입춘이에요. 입춘을 놓고 방향을 잡아요. 나침반이라는 어플을 깔으시면 여러분 거기서 이제 방향이 나와요. 동쪽으로 가야 될지 서쪽으로 가야 될지.
근데 마마님, 나침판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흔히 아는 그 나침판을 이렇게 동서남북 가리키는
네. 네. 그거예요. 자, 이사를 하려고 집은 구했는데 이제는 이 집이 좋은 집인지 나쁜 터인지 정말 여러분들 잡기가 좀 있는 터인지 영산터인지 공동묘지를 깎아서 아파트를 지은 터인지 여러분들은 모르죠. 그러면 자, 주소를 딱 보여주면 알 수 있는 무속인들이 있어요. 영을 통해서 아는 분들이 많죠. 계약하기 전에는 꼭 이 터 주소를 확인하고 이사 날짜를 확인해서 참고하셔야 돼요. 한 5군데 무속인을 한번 만나보세요. 그러면 공통점으로 나오죠. 어떤 무속인은 이 터가 좋다 좋다, 세 분은 안 좋대요. 그러면 안 좋다는 선생님 말씀을 듣고 그 계약을 하지 말아야 되죠. 여러분들이 터와 주소와 정확히 확인하시고 난 다음에 이제 이사 날짜를 정하는 거예요. 이사 날짜를 정해야 여러분들이 갈 수 있어요. 공동묘지를 깎은 터인데 우리 자녀하고는 안 맞아. 그러면 이제 어떻게 해요? 못 가는 거예요. 갈 수가 없죠. 그러면 자, 무조건 또 가야 된대.
네.
자기는 이 집 아니면 안 된대.
아니면 계약을 했거나.
계약을 했어요. 이제 그럼 또 이제 처방법을 줘야 돼요. 처방법이 있어요. 제가 앞에 영상에서도 얘기했어요. 이사를 가실 때 먼저 그 전에 밥통 있잖아요. 밥통에다가 팥을 넣으세요. 밥솥에 찹쌀을 넣어가는 터가 있고, 어떤 집에는 팥을 넣어가는 터가 있고, 어떤 터에는 소금과 팥을 섞어서 가는 터가 있어요. 정리를 해드릴게요. 밥솥에 찹쌀을 넣어가지고 가시는 분들은 가자마자 이 중앙 거실 한복판에다 놓고 인사를 한 다음에 그것을 싱크대에다가 올려놓으세요. 그래서 하루 자고 다음 날부터 밥을 해 먹으세요. 그리고 팥하고 소금을 갖다 섞은 경우, 팥이나 소금 각자 이런 경우는 소금을 갖다가 종이컵에 푸세요. 이렇게. 그래서 이사하시고 나서 여러 군데다 갖다 놓으세요. 여기 저기 여기 저기, 뭐 책상 앞에 식탁 앞에 막 올려다 놓으세요, 여러분. 그리고 한 10일 있다가 치우시면 돼요. 터마다 성향이 틀려요. 터마다 분명히 틀리기 때문에 무턱대고 이 집에는, 그리고 옛날에나 이 성냥으로 키워서 큰일 나요. 성냥하면 불나요, 여러분. 성냥을 절대 하면 안 돼요. 네. 그 터의 성질을 봐야 돼요.
무조건
그 터에서 뭘 필요로 한 터인지.
마마님한테 여쭤봐야 되겠군요.
그러죠. 왜냐하면 공동묘지를 깎은 터이고 우리 아이가 귀문살이 조금 열릴 수 있는 아이예요. 그런 아이는 미리 예방을 하고 들어가야겠죠. 처방을 하고 들어가셔야겠죠. 그냥 들어가시면 안 되죠. 네.
질문이 있습니다. 손없는날 이사하면은 좋죠.
그러죠. 그런데 비싸죠.
근데 이사 많기도 하고
그날 이사하는 날에 사람이 너무 많아서 잡기도 힘들죠.
일정 잡기도 힘들고 꼭 손없는날 이사를 해야만 하는 건지, 손없는날 이사를 못해서
손 없는 날 이사를 하면 좋은 거죠. 좋은 건데 손 없는 날을 이사를 갔다가 못하는 경우. 근데 이제 삼재 아홉수예요. 그건 안 돼요. 삼재 아홉수에는 맞추셔야 돼요.
지켜주는 게
지켜주셔야 돼요. 삼재가 껴있고 아홉수고 식구 중에 이분은 이사의 운이 없어요. 부모님을 따라가는 자녀일 경우에요.
자녀는 상관이 없으세요. 초년운하고 초년덕이라고 그래요. 그거는 부모님을 따라가게 돼 있어요. 내 부모님이 대운이래요. 근데 아이는 삼재고 아홉수예요. 그거는 괜찮으세요. 부모님의 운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초년운과 그걸 초년덕이라고 그래요. 그런데 만약에 부모님이 삼재고 아홉수야. 그럴 때 이제 이게 문제가 오는 거죠. 그럴 때는 여러분 이사 잘못하시면 어머니들이 조금 알죠. 쓰러졌다는 소리도 듣고 집안에 금전으로 인해서 풍파가 들어오고 성주는 가로 열고 재물이에요, 여러분. 성주가 탈이 나면 재물부터 나간단 말이에요. 또 자식이 사고를 당해. 예를 들어서 그래버리면 여러분 큰일 나잖아요. 그런데 부득이하게 어쩔 수 없이 날짜는 잡았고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 소금도 쓰고 팥도 써야 되지만 이동수에 관한 부적을 받으셔야 돼요. 이동수가 없을 때 이종으로 하는 거니까. 그래서 삼재 부적도 받고 이동수 부적도 필요해요. 그 부적 두 개를 가지고 이사를 하셔야 돼요. 저는 아직 부적값을 거의 안 받아봤어요. 그럴 때는 저희가 집에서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고 좀 집에서 기운, 나쁜 기운까지 다 좀 물리칠 수 있는 부적까지 따로 드리죠. 그런 부적을 가지고 가시고 팥하고 소금을 준비해서 가시면 이런 악재는 피할 수 있죠. 특히 리모델링 잘못해서 쓰러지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죠. 누구든 이사는 하지요. 어디로 갈 거냐도 중요하고 몇 살에 가는 것도 중요하고 어느 장소에 가는 것도 중요하고 어느 날짜에 가는 것도 중요하죠, 여러분.
네, 삼재 아홉수인데 이사를 꼭 가야 되는데 운도 없게 손 있는 날 같습니다.
자, 삼재 아홉수인데 이사를 가야 돼요. 그러면 정말 그 터에서 잘 돼서 가시는 분이 있고 이 터에서 안 돼서 가는 경우도 있죠. 두 가지가 분명히 나눠져 있죠. 그냥 심심해서 가는 이사는 없단 말이에요. 돈 벌고 부자가 돼서 가는 우리가 그런 경우에 서야 되잖아요. 돈도 벌고 점검도 받아야 돼요. 날던 새가 떨어지잖아요. 복삼재. 이 복을 가지고 터는 안 좋은 데 들어가면 이 운은 어떻게 돼요? 떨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잘 돼서 가는 경우도 꼭 잘 봐야 돼요. 안 좋은 집터, 안 좋은 방향, 안 좋은 날짜에 가면 잘 돼서 가는 사람은 꺾인다고 그래야 돼요. 잘 돼서 가는 경우, 내가 좀 넓혀서 가는 경우에는 더 알아봐야죠. 이 터에도 그렇게 돼야 되니까. 집터도 방향도 무속 선생님을 통해서 5군데 정도 딱 검토해서 선생님들이 가라는 터에 편안하게 이사를 하시는 게 좋아요. 필요한 부적, 필요한 소금, 필요한 팥, 기타 등등 준비해서 가면 그 운이 계속 가는 거예요.
다섯 분이 다 하시는 말씀이 다르다라고 하면은 뭐 어떻게?
거의 다르다고 하진 않아요. 그러니까 터를 좀 보실 줄 아는 선생님한테 상담을 하셔야겠죠. 안 돼서 가는 경우, 이 집에서 바닥을 쳤어. 어머니들이 흔히 얘기하는 손바닥을 쳤어. 이제 쫓겨나든 내가 진짜 이 집에서 더 이상 못 버티겠어요. 운을 한번 바꿔보고 싶어 하면서 나가시든 바닥을 쳐서 나가는 거잖아요. 사고가 나서 나가는 건 아니잖아요. 정말 운에 떠밀려서 이사를 가는 게 거의 다 맞잖아요. 자, 집 계약이 끝나서 가는 경우, 그리고 바닥은 쳤어. 그리고 내가 더 이상의 희망은 없을 때는 여러분 반대로 희망을 가지세요. 이제는 올라갈 차례예요. 터의 운의 기운이 다 바뀌어 버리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정말 이 운이 안 좋을 때는 오히려 좋은 기운으로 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너무 힘들다 할 때는 이사를 좀 하시는 것도 좋은 거예요. 이사를 하셔서 좀 여러분들이 새터에 가셔서 금전, 건강, 재물 이거를 놓고 기운을 바꾸세요. 기운 바꾸시면 여러분 좋아요. 근데 어떤 분이 그런 질문을 했어요. 금전하고 재물 차이점이 뭡니까? 금전하고 재물 차이점이 뭘까요? 재물은요, 여러분들의 인생이라는 글자에 크게 놓고 봤을 때 금전은 올해 운을 놓고 얘기해요. 올해 금전운이 있습니다. 올해 금전 손실의 운이 있습니다. 들어올 운이 있습니다. 나가는 운이 있습니다 할 때는 금전이란 단어를 쓰고 같은 표현이기도 하고 같은 단어이기도 하지만 크게 놓고 봤을 때는 재물은 길게 놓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재물복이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죠. 금전복이 있습니다 라고는 얘기를 안 하시죠, 이 보시는 선생님들이. 그래서 지금 내가 더 이상 내려갈 곳이 없이 내가 이 집터에서 너무 안 좋은 기운으로 쫓겨나든 이사를 가야 된 상황이 오든 한 번쯤은 내가 이 집터를 떠나고 싶을 때는 여러분 그 기운이 바뀐다는 걸 알으셔야 돼요. 희망을 가지시면 돼요. 이제 이사 다 했어요. 첫날 밤이에요. 첫날 밤 이제 잠을 주무시는데 잠이 안 온대요. 피곤하대요. 그러면 첫날은 어머니들이 그래 이사를 너무 무리해서 그런다. 3일까지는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요. 3일이 지나서 잠도 안 오고 피곤하고 꿈을 많이 꾸죠. 선생님들의 신뢰를 믿고 이사를 왔어요. 이분이 가도 된다 그래서 믿고 이사를 <laughs> 왔어요. 그랬더니 잠이 안 와요. 그리고 꿈이 자꾸 무섭고 그 집이 무서움이 드는 거예요. 무서움이 들어야 돼. 일단 그 집이 무서워져요. 자꾸 누가 나를 쳐다보는 느낌이에요. 누가 나를 자꾸 말을 시킬 것 같은 조금 그런 공포감이 와요. 그리고 화장실이 좀 냄새가 나요. 이사를 했더니 이 터에 문제가 있다는 소리죠. 터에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영상에 얘기해 줬죠. 성주상.
성주한테 빨리 인사를 하세요, 여러분. 제가 이사를 왔습니다라고 성주상에 인사를 딱 드리고 또 앞선 영상에 나갔죠. 엘로드가 있어야 돼, 이럴 때. 어디에서 수맥이 흐르는지를 빨리 찾으셔야 돼요. 그 수맥이 흐르는 곳에다 뭘 갖다 놔야 돼요? 황금 액자. 그러니까 그 뜻은 간단하게 잡을 수 있는 거를 여러분들이 그냥 방치해두면 그게 크게 이제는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터에 가서 잠이 안 와요. 꿈이 이상해요. 그리고 냄새가 여기저기서 좀 나요. 그리고 뭐라 그럴까, 여러분들이 만에 느끼는 느낌들이 이상한 느낌이 흐르죠. 자고 일어나도 피곤하고 머리 아프고 이럴 때 여러분들이 빨리 터의 문제점을 찾기 전에 성주상을 차려서 빌고 또 수맥이 흐르는 데를 잡아버리고 이제 자고 나면 틀려지죠.
황금액자도 좋겠지만 다른 더 좋은 대체할 만한 물건들이 있어요.
네. 여러분들한테는 그게 나아요. 여러분들한테는 혼동이 오게 하면 안 돼요. 자, 부적을 붙이세요라고 하면 교회 다니신 분들은요. 교회 다니신 분들은 부적을 어떻게 붙여요? 안 되잖아요. 그리고 부인은 붙일 수 있는데 남편이 어떤 공무원이거나 남편이 좀 직업이 그럴 때는 곤란하죠. 그래서 안 돼요. 저는 여러분들 통계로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 감독님 집만 놓고 얘기를 드릴 수가 없단 말이에요. 전체 통계를 놓고 해드리는 거예요. 자, 그러기 전에 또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들. 이사할 때는 어떻게 좀 이사를 하셔야 되냐면 여러분, 버릴 건 버리세요, 이제. 오래된 물건은 버리셔야 돼요. 어머니들이 특징이 있어요. 이건 시집 갈 때 갖고 온 물건이에요 하고 계속 가지고 다니세요. 자, 여기서 하나 알려드릴게요. 여자분 생일이 음력 9월에 해당되시는 분 있죠. 여자분 생일이 음력 9월에 해당되시는 분은 친정 물건을 절대 가지고 오지 마세요. 친정에서 쓰던 어머니 물건, 친정에서 내가 살고 있을 때 이 물건을 저는 즐기고 애착이 가요라서 시집와서 가지고 오지 마세요. 절대로. 친정에 이 식구들 거, 내 자매, 내 형제들 것도 가져오지 마세요. 그거를 가져와 버리면 여러분 복잡한 일이 생겨요. 자세한 거는 어떻게 해야 돼요? 네, 저랑 상담하셔야 돼요.
상담.
그래서 이사하실 때 돌아가셨는데 이분의 물건이 여러분 버려야 될 거 있으면 빨리 버리시고 또 짝 안 맞는 물건도 정리하셔야 돼요. 새 터에 갈 때는 정리할 건 다 정리하셔야 돼요, 여러분. 꼭 가지고 다니면서 어머니들이 꼭 자랑해. 이게 30년 됐는데 그냥 버리기가 아까워서 그런데 끝내 그거 못 쓰세요. 그런 거는 과감하게 버리세요. 짝도 안 맞고. 오래된 이 서랍장이요. 겉은 이쁜데 어머니 서랍장 문을 열는데 삐그덕거리고 자꾸 이 안에가 고장나 있는 이 서랍장 있죠. 버리세요. 그런 거 다 버리셔야 여러분들이 큰 복을 가지고 간단 말이에요. 새 터에 새 희망을 가지고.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이 잘 사는 이사의 방법이죠.
마마님, 근데 정말로 갖고 가고 싶다.
네.
정말로 이거는 보관하고 싶다. 또 방도가 없을까요?
보관하고 싶을 때는 제가 얘기했죠. 임금항자 쓰시고, 임금항자 써서 붙이시고, 그렇게 해서 터하고 합의를 시켜야죠.
보관하는 장소는 따로
어떤 걸 보관하는 장소.
뭐 가져온 그 오래된 뭐 서랍이라든지.
그건 이제 여러분들이 놓고 싶은 자리에 놓게 돼 있어요. 안 보이는 자리에 임금항자 붙이셔가지고 나는 이 물건이 애착이 가요, 꼭 가져가고 싶어요 하는 거는 조금 그렇게 정리를 하셔서 들어가셔야 돼요. 그래야 여러분들이 새터에 이사를 하시고 잘살고, 이사할 때마다 뭘부터 신경을 써야 될지 어머니들이 몰라서 우왕좌왕하고, 이 집에 들어가서 내가 잘 살아야 되고 건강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하고 여러분들이 힘들어 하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사라는 단어를 놓고 다 정리해 드리는 거예요. 지금 하나하나 천천히.
마마님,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네. 네.
비 오는 날 이사하면 뭐 어떻게 된다라는 뭐 풍문들이 있는데,
비 오는 날 이사를 한다는 거는 풍설이죠. 참 그 사람 <laughs> 힘들죠. 이사하는 날 비가 오면. 그러니까 이사를 하고 난 다음이죠. 이사하는 날 비가 오는 건 좋다고 안 하고요. 이사하고 난 후에 집이 딱 도착을 해서 이제는 집안 정리를 하려는데 비가 온다는 건 잘 산다 그랬어요. 옛날 어른들이요.
비 오는 날 이사하는 거 부자 된다라는 건 그냥
그러니까 그게 부자 되는 게 이삿짐 정리 딱 내려놓고 나서야죠. 그래야 부자가 되는 거죠. 이사하는 날 그 짐이 물건이 다 비가 맞는다고 생각해봐요. 그건 풍설이죠.
비 맞으면서 이사하는데 고생하니까 자기 위로 삼는 정도?
그렇게도 되겠네요.
근거는 없다.
네, 근거는 없지만 그렇게 되는데, 지금 이사할 때 비를 맞고 안 맞고는 중요하지 않아요. 여러분들이 어느 터에 갈 것이며 그 터에 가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며, 또 그 터에 가서 내가 어떤 방향에 어떤 물건을 놔야 잠자리가 편안할 것이며 침대는 어느 쪽에 놔야 되는 것이며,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세요. 많이.